car T V News, your view to the road and the environment.
잔인한 방법으로 개를 도살하거나 허가를 받지 않고 반려동물을 전시 판매하는 등 불법적으로 동물 관련 영업을 해온 업자들이 적발됐습니다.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전기 쇠꼬챙이로 주둥이나 귀를 찔러 개를 도살한 농장주들을 적발했다며 이들을 동물보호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평택시 A 농장주는 개 이백오십 마리를 사육하며 개의 특정 부위에 전기를 흘려보내 감전시키는 방법으로 십여 마리를 도살했다가 동물 학대 혐의로 적발됐습니다. 성남의 C 업체는 영업 등록을 하지 않은 채 고양이를 전시하거나 판매해오다 적발됐습니다.
불법 현장을 보시면 확실한 증거를 사진이나 영상으로 채취를 해서 저희한테 제보를 해주셔야 그 우리가 수사를 나갔을 때 불법행위에 대한 걸 증명을 할 수가 있거든요.
동물보호법에 따라 잔인한 방법으로 동물을 죽이거나 같은 종류의 다른 동물이 보는 앞에서 죽이는 행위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교통뉴스 장미혜입니다.
모비스는 어디 있을까요?
Hello, Terry.
자유로운 이동 속에, 길 위의 소통 가운데,
Be careful. Bye bye.
친환경 세상 안에 있죠. 모빌리티 기술로 미래를 연결합니다. 내일의 모빌리티, 그 중심에 현대모비스.